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훈이랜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보물 뽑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가장 영 티어 보물, 네, 무공 비급이 나오길 바라면서 네, 보물 뽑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그 전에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자, 보물 뽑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오늘 공짜 뽑기만 할 거예요. 자, 저 같은 쿠린이가 어, 크리스탈을 아직 뽑기에 투자하는 건 좀 비효율적이라고 해서 일단 공짜 뽑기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노릴 거는 뭐 시계랑 뿔, 그리고 당연히 영 티어 무공 비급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우와, 뭐야? 오! 뭐야, 이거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? 무공 비급? 네, 어쨌든 게이득. 네. 뿔과 시계는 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자, 매일 무료 선물은 날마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별거 아니지만 일단 공짜는 꼭 받으세요. 네, 공짜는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제가 옵션을 잘 모르니까 좀 보면서 뭐가 좋은 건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야, 금고, 금고, 아이스크림? 네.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쓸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네. 낫, 낫이네요. 이거 낫 좋나? 어쩌 잘 모르겠지만, 네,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뿔 시계는 역시나 네, 괜찮죠. 저것들이 또 스토리 진행에 좀 괜찮다 하더라고요. 동전주머니, 아이스크림, 네, 뿔, 뿔이 방어력이고 시계는 쿨타임. 방어력과 쿨타임은 뭐 무조건 좋을 것 같아요, 일단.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나오는 것도 좀 잘 나오고. 요거는 새총이네요. 새총. 자, 무공 비급이 절대 안 나옵니다. 어, 저는 무공 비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네, 뿔만 오지게 나오네요. 네. 자, 비급, 아, 예, 요거는 스태프. 어떤 옵션인지는 한번 봐볼게요. 공격력이 오십오 퍼센트만큼 오 초 동안 회복. 액티브. 하, 별로인 것 같아요. 네, 시계. 자, 무료 뽑기 네 번 맞아. 자, 뿔. 좋습니다. 뿔! 뿔! 좋아. 아이, 뿔 좋아. 예, 뿔! <laughs> 금고. 네, 삼 연속 뿔. 일단 좋습니다. 자, 보물 뽑기는 일단 요 정도까지 하고, 네, 마을 좀 정비를 할게요. 네, 일단 이 생산 시설들이 절대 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도 자주 게임에 들어와 가지고 생산 시설들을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. 이게 뭐 한꺼번에 제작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다 종류가 틀리다 보니까 나중에 되면 한꺼번에 수거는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일단 저는 쿠린이기 때문에 뭐 한꺼번에 수고도 없고 저는 다 눌러야 됩니다. 자, 이제 제가 스토리가 여기서 막혔었는데 저 보물을, 어, 한번 세팅을 하고, 제가 오늘 좀 뽑은 보물을 세팅을 하고 스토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보-, 예, 네, 팀스, 아, 예, 이렇게. 자, 무공 비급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는 이거는 뭐 고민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공격력 삼십 퍼센트는 제가 봤을 때 사기입니다. 사기. 자, 그 다음은 어, 쓸만한 게, 어, 사탕도 별로인 것 같고 스태프도 별로고, 스토리 진행에는 그냥 뭐 무식하게 방어를 잘하거나 무식하게 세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, 치명타 확률은 스토리에서는 안 쓸 것 같고, 코인을 이십 퍼센트, 뭐 아직은 제가 뭐, 네, 뭐 부족한 게 아니니까 쿨타임과 방어력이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. 뭐 방어력 삼십 퍼센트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녹아요. 네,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좀 녹고 있습니다. 저 잘 살펴봐도 방어력 삼십 퍼센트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제 스토리가 훨씬 더 수월하겠죠? 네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럼 바로 스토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 다시 오에서 좀 창피하지만 오 다시 오에서 좀 막혔어요.
쿠키 발소리가 들려?
네, 아무래도 쿠키들 레벨업을 하면은 뭐 당연히 뚫리겠지만 지금 별사탕이 없기 때문에 자, 여기서 막혔었는데, 자, 이제 제가 한번 보물 세팅을 하고 한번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네. 이거 무조건 여긴 클리어죠. 네, 딱 봐도.
이걸로 끝이다.
네, 다크 쿠키의 방깍, 방어력을 좀 깎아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써보니까 좀 방어력을 좀 깎아주는 게 좀 좋습니다. 예. 아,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. 이거를 제가 보물을 착용하기 전에 거를 보여드리면 좋았을 텐데, 아, 네. 아주 진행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자, 몹들을 뭐 녹이고 있죠, 지금. 자, 앞으로 스토리 진행이 정말 빨라질 것 같아요. 이제 이대로면은 뭐 거의 뭐, 뭐 당분간은 뭐 전혀 막힘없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닌가? 뭐 갑자기 뭐 스토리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겠죠? 어, 네, 그런 게 없으면은, 어, 계속 스토리 진행을 좀 무리 없이 당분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무공 비급이 좀 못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한 개라도 나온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. 이게 한 개만 나와도 일단 바로 삼십 퍼센트 스타트니까, 공격력 삼십 퍼센트 스타트니까, 뭐 더 나와가지고 조금 업그레이드 되더라도 뭐 삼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이렇게는 업그레이드 안 될 것 같고, 뭐 삼십일, 삼십이 뭐 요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은데, 일단 한 개만 나와도 삼십 퍼센트, 공격력 삼십 퍼센트 스타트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뭐 요 정도 무료 뽑기로 무공 비급 하나 나온 거면 저는 일단 뭐 개이득이죠, 뭐 개이득. 자, 쿠키들을 저는 이렇게 좀 써보니까 에스프레소가 좋더라고요. 좀 공격력이 낮긴 한데 이렇게 뭔가 모아주는, 블랙홀처럼 모아주는 이 스킬이 참 좋습니다. 자, 방금처럼 이렇게 모아놓고 블랙레이즈는 박쥐 스킬로 다 녹이고, 저 블랙레이즈는 저 박쥐 스킬이 진짜 세요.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애초에 그냥 영 레벨부터 굉장히 세 보입니다. 그리고 에스프레소의 저 블랙홀 스킬을 쓰면 또 일단 저랑 멀리 떨어지잖아요. <laughs> 몹들이. 그러니까 나를 못 때려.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은데, 약간 좀 아쉬운 건 일단 공격력이 몹시 약하다는 거. 공격력이 몹시 약하다는 거. 네. 일단은 이제 무공 비급을 좀 차고, 이제 보물을 좀 세팅하니까 어, 일단은 뭐 아주 진행이 수월합니다. 당연히 저희 또 퓨어 바닐라가, 네, 퓨어 바닐라가 이제 무적 모드 걸어주니까, 네, 당연히 또 진행이 좀 쉬운 것도 있겠죠. 자, 보물 뽑기를 했는데 봐보세요. 이거 이제 보물 세팅을 저따구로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깜빡하지 마시고, 네, 보물 세팅이랑 자, 여러분 팀 설정 꼭 확인하고, 네, 스토리를, 스토리 모드를 <laughs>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그나마 스토리 모드라 다행이지. 예, 저는 좀 쿠린이기 때문에 좀 이런 또 실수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자, 다크 초코 반값 블랙홀 모아주고 블랙레이즈는 박쥐로 녹여주고. 아, 좋습니다. 아, 에스프레소, 아, 참 이거 스킬이 딜이 너무 안 좋아. 딜이 모아주는 건 진짜 좋은데 이게 레벨업을 할 가치가 있나 모르겠어요. 얼마나 오르려나? 이걸 또 검색을 해봐야 되겠네요. 다른 것들은 지금 다 괜찮은데 탱도 괜찮고 딜러 블랙레이즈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에스프레소가 좀 애매합니다. 이거는 좀 제가 공부를 좀 해가지고 한번 다음 시간에 세팅을 좀, 좀 틀리게, 팀 설정을 좀 틀리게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모아줄 땐 정말 좋거든요. 에스프레소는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보물 뽑기 진행을 하고 스토리 진행을 좀 해봤는데, 어, 다음 영상에 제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의 성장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훈이랜드였습니다.
해낼 줄 알았어요.